노동요 같은 거 하나 만드는 거 어떨까요? 끝에 엔딩에 나오는 노래.
안녕하세요. 어, good morning.
오늘 그때 노동요 얘기했던 거 진짜 작곡가 만나러 왔습니다.
아, 진짜로? 잘하는 새끼 금난새 선생님 정도 돼야 되지 않겠냐?
금난새 선생님이요?
아, 어?
올라가 보자고요. 여기 작업실이에요.
누가?
여기.
어디 몇 층? 몇 층이라고?
맨 위층.
디자인 랩인데 뭐 하자는 거야? 야, 근데 뭐 이렇게 대단한 작곡가라면서 건물이 왜 이 모양이야? 맨날 라면만 먹고 노래 만드는 애 아니야? 여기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요, 물어, 요, 물어. 물어, 물어, 물어.
진짜 느낌이 다르신 것 같아요.
어, 아, 반갑습니다. 저는 장성규라고 하고 이렇게 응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응. 너무 제 스타일인데? 노동요 그걸 만들어주시기로 하셨다고.
네. 네, 네.
근데 엄청난 작곡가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 여기에.
아직 안 오셔가지고.
아, 진짜 작곡가 분이 안 오셨어요?
장난이에요. 저희가 프로서 같이 이렇게.
아, 진짜로?
네.
그룹 이름이 뭐예요?
그루비룸. 그루비룸.
여기 회사 이름 뭐예요, 그러면?
그루비룸.
그럼요.
그룹 이름이 그룹 이름이에요. 저희의 그룹 이름이
장난하지 말고. <laughs> 이천십팔 년 한국 힙합 어워즈 올해의 프로듀서상. 그래서 이렇게 거만하구나. <laughs> 씨케이는 제가 알죠.
저 식케이.
내 팬티가 씨케이거든. 아. 진짜 이 노래 만드셨어요? 선데이? 헤이즈 박재범 이 노래 만드셨어요?
아, 아세요?
아니요, 한번 들어볼게요.
헤이즈 누나 거 널 너무 모르고란 노래도
널 너무 모르고? 널 너무 모르고!
어, 네, 그거 맞아요.
대박이시네. 그러면 진짜 널 너무 모르고 정도로 핫해질 만한 노래를 이번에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하시는 거에 따라서.
그건 프로듀서들한테 달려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 뭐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나. 뭐 전 많이 바라진 않고요. 일단 이게 음원 차트 top ten 안에 들었으면 좋겠어요.
잘못 오신 것 같은데. <laughs> 다른 작곡가. 네.
아, 그래요?
네.
누구, 누구한테 가면 top ten 안에 들 수 있어요? 주영훈?
일단 분위기는 어땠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난 되게 힙했으면 좋겠는데. 난 중독성이 막 미쳤으면 좋겠어요. 한 번만 들어도 흥얼거리게 되는 거 있잖아.
좀 레트로한 느낌.
펑크하면서 레트로한 리듬 소스를 하는 거는 어떨지.
그래서 칠하게 해서.
야, 우리말로 좀 해라. 펑크, 칠, 뭐 페인트 칠이나 해요.
아, 그냥 그냥 대충 이렇게 신나는 거 있잖아요, 그냥.
뭘. 아, 근데 진짜.
네. 혹시 그 신나는 노래 같은 거 불러보신 적?
포지션의 서머타임. 우리 함께한 이 여름 서머타임.
아,
고갈강호도 있잖아.
어떤 거요?
아, 제가 해양수산부 홍보대사인데 거기서 만든 하나 있긴 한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런.
오, 네네. 오.
One, two, three, four.
고갈광어 조오장 회 조림 구이 찌개 튀김 마지막.
오. 지금까지 느낌만 봤을 때 딱 즉흥적으로 나올 수 있는 뭐 멜로디 있을까요?
될 것 같아서.
오, 오 느낌 있다.
아, 지금 연출용 세팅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직 리액션 하지 말아주세요.
필령 세팅 있다. 있어 보이는데. 여자 꼬실 때 하는
요런 어. 약간 요런 이런 리듬 다이.
오징어, 갈치, 광어, 바로 표절해버리네.
아니면 좀 그루브 있게 베이스 같은 걸로 시작해보는 거 어때?
맞아, 베이스로.
어, 베이스.
음.
오, 좋다.
대충 스케치만 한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어. 어, 너무 좋다.
오.
오.
어, 어, 되게 팝 같아, 팝 같아.
마이크 좀 갖고 올게요.
어, 어?
And uh, you have no,
좋다.
인트로에 그런 약간 애드립
어, 나 좋은 것 같아.
and uh, you have no objections to working on weekends.
아, 나 이런 느낌 좋아. 이런 느낌 좋아.
Oh, not at all.
딱이에요.
My time's completely my own.
야, 부장님 좋아하신다.
오케이, 좋아! 잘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승진이야!
이게 정확히 뭐라고 한 거야?
And uh, you have and uh, you have no objections.
뭐, 내가 들어볼게. 네.
My time's completely my own.
아, 마지막에 참치 마요. 참치 마요 먹고 싶다는 거.
아, 처음에 아니면 그런 거 박을까? 그냥 막 월 막 이런 거 박을까?
어, 좋아.
월.
오!
오. 인트로에만 월,
월.
어!
월, 월.
월!
오. 약간 요런.
찢었다!
야, 이거 그냥 놔줘. 것 같은데?
입력 넘쳐하는 사람.
지금 느낌이 너무 좋으니까 저는 우리 사수분들 중에 여기에 필요한 가사들 갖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음.
일단 나는 좀 우리 꼭 들어갔으면 좋은 단어들.
아, 먼저.
난 내가 군대 얘기 나올 때마다 몇 끼냐 하잖아. 몇 끼냐, 대가리 박아 뭐 이런 거. 약간 추임새처럼 몇 끼냐.
애드립 오케이.
어, 일단 저기한테 한번 해보자. 약간 기발했던 친구들한테.
번, 전화를 받으실지 모르겠네.
하림 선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방송 나오고 나서 뭐 좀 달라진 게 있어요? 어때요?
어, 달라진 거 없는 것 같아요. 달라질 줄 알았는데 뭐 없던데?
달라지는 아, 그래서 많이 속상해요? 네.
많이요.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노동요를 만들려고 하는데 좀 가사를 추천받고 싶어서 이런 얘기들이 있으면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아, 네. 그런 걸 넣어도 되나요? 인생은 현실이다 이런 거.
아, 좋다. 인생은 현실이다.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시고 한 선배당 하나씩만 건지면 되는 거니까. 우리 영수, 아무래도 이 책 쓰시는 분이니까.
여보세요?
아, 우리 영수 선배 안녕하세요. 저 장성규입니다.
네? 네.
이장님이세요? 우리 또 작가님이시잖아요, 선배께서.
저, 네.
작가로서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좀 임팩트 있지 않을까?
저는 땀 뻘뻘 나고 이런 걸 좋아해요.
아, 땀 뻘뻘. 비땀 뻘뻘.
땀 눈물, 어, 피땀 뻘뻘 너무 좋은데.
저 나가면 작곡가료 뭐 그런 거.
안 보는 거예요? 그런 건 없어요, 그지? 제 생각인데 이 음원으로 발생하는 모든 수익은 취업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한테 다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음, 멋있다.
그 금전적으로도 돌아가고 마음적으로도 위로가 되는.
너무 좋은 취지네요.
그죠?
저희는 저희가 아니니까.
먹을 생각이었어요?
재범이 형이랑 얘기해봐야겠다.
아, 이 회사가 지금 박재범 씨 회사예요?
네.
에이오엠지가 박재범 씨 아니에요?
회사가 형이 하나 더 있어요.
아, 진짜로?
네.
네.
그렇게 나눠져 있는 건 왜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좀 더 영하고 그런 generation들이 하이어뮤직 영한 느낌이랑 여기는 이제 오지.
오, 올드한.
에이, 아니고요. 이제 어, 잘 모르겠네요. 근데 사실. 재범이 형 물어보고. 어, 여보세요? 네, 형. 뭐 하세요?
저 잠깐 바꿔줄 수 있어요?
어, 장성규 형 바꿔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네네.
아, 우리 박 대표님, 저희가 이 음원 수입을 전액을 이제 기부하는 차원으로 좀 활용을 해도 괜찮을까요?
어, 어, 네, 당연하죠. 근데 그렇게 막 음원 강자 타입가 아니라서.
<laughs> 아니 근데 여기에다 이제 우리 박재범 대표님께서 혹시 저희가 이제 좋은 취지로 하는 데 있어서 작업을 같이 한번 이렇게 해 주십사 원하는 건 욕심일까요? 어.
어,
야, 처음 뵙겠습니다. 장성규입니다. 와, 축하드려요. 음원 일 위. 야, 그때 식케이 그냥 듣보잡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일 위 하고 있어가지고.
노래 잘하시잖아요. 프로그램 봤어요.
내 안의 발라드라고.
네네네.
어, 제 노래가 괜찮아요?
네.
사실 그거 많이 만졌어요.
아, 우리도 마찬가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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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저나 오늘 음악 진짜 기대되는데.
아직 못 들어보셨죠?
안 들어보셨어요?
저 못 들어봤어요. 괜찮아요, 이번에?
걱정되는데.
진짜로?
왜 그래? No objections to working on weekends.
Oh, not at all. My time's completely my own.
아. 아우.
이래도 돼 어떻게 일은 해도 해도 왜 줄어들지 않아.
미쳤다. 야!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축제다!
Let's go.
이게 해보고 음원 일 위 하면 어떡하지?
이제 형만 잘하시면 돼요.
어, 제 목소리가 들어간다는 게 이게 근데 저 진짜 못해요.
괜찮아요. 맞추면 돼요. 네, 그냥 편하게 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래도 돼 이거만 일단 해볼게요.
네.
이래도 돼. 조금 더 가성틱하게 부른다고 생각.
가성틱하게?
네.
이래도 돼.
네네네.
어, 좋아요.
다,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네네.
이래도 돼 어떻게
빨리 끝나겠네.
일은 해도 해도 왜 왜 줄어들지 않아 알듯 말듯
오.
줄어들지 않아 먼저.
줄어들지 않아.
너무 그 그루브가 없어. 줄어들지 않아 이래야 되는데 줄어들지 않아 약간 이 네.
아.
조금 더 약간 그 줄어들지 않아.
아, 해볼게요.
네네.
해도 왜 줄어들지 않아.
오.
해도 왜 줄어들지 않아 줄어들지 않아 줄어들
어, 안 된다.
그 약간 틀어놓고 줄어들지 않아 줄어들지 않아.
아, 아, 아 해볼게요.
해도 왜 줄어들지 않아 줄어들지 않아 줄어들지 않아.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와우!
아, 이렇게 해야 되네, 녹음.
맞는 녹음 방법을 이제 찾으신 것 같아요. 뒤에 거 이제 샤우 그 막 그거거든요.
이 목소리 누구예요, 지금?
네, 제가 제가 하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우리 규정님 걸로 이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그 제가 싫어가지고.
아, 진짜로? 가성으로 해요?
진성인데 형 그.
근데 너무 락 발라드처럼 될까 봐.
네, 좋아요. 아, 그거를 원한 거예요.
그래요?
찝찝하게 But today I don't wanna
어!
와! 근데 녹음이 안 됐어요.
아, 네.
갑자기 튕겼어요.
기계도 놀랐나 봐요.
맞아요.
톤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이, 이 느낌으로.
락커 같아요.
어.
찝찝하게 But today I don't wanna work.
해볼게요.
예예예.
말보다 똑똑한 액션 일하고 인생이란 책표 Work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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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오.
Yeah, 일이 없는 것보다 나 처음이면 대가리 박고 이리 전 거보다 많은 게 더 좋아. I want more.
뚝딱이네, 뚝딱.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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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약간 여기서 뭔가 계속 애드립 하면 좋을 것 같아. 막 와! 막
형 그냥 shouting 애드립 한번 그냥 보여주세요.
어, 네. 형, 형의 시간이에요. 이제.
Work again again again.
애드리브형 가수.
진짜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좋아요, 진짜.
진짜로?
끝에 뭔가 그 나레이션 같은 거 뭐 여러분 뭐 이것도 힘내세요. 뭐, 아,
아이디어 너무 좋다, 나레이션. 뭐 할까?
이거 그냥 들어가서 그냥 바로 나오는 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제일.
아, 그냥 해볼까? 잡것들아.
아, 형 애드립을 너무 잘하네요, 형.
근데 지금 더 좋아지고 있는 게 맞아요?
네.